야! 내 이름 뭐랬지?
김영준.
응?
김형준.
음, 우리 동생들하고 너! 너 이름 어디? 응? 너, 너 이름 뭐?
김성민이요.
응?
김성민이요.
성민이? 우리 유튜브 동생들하고 여주에서 와, 이렇게 나오네. 엄청 나오네. 아이, 얘네 안 나오고 나, 나만 찍는 거 그냥. 응? 오케이. 알았지? 어우, 오늘 깔끔하게 먹었어. 어우. 어우. 응? 아. <clears throat> 핫도그, 핫도그.
네.
예, 할머니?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유튜브 하는 입니다.
아, 아, 그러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잘 모르.
한번 손, 한, 손 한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예. <laughs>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명랑핫도그 최고거든요.
아유, 예, 아유, 나 여기 광고 많이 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네, 감사합니다.
저번에도 많이 샀는데, 그래도. 아, 제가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laughs>
아, 뭐, 바- 현장 방송하시는 거예요?
아니, 생, 아, 그, 어, 나중에 내일, 내일 이제 하고 이제 찍고 이제 업로드 하고 이제 아침, 내일 낮에 올라가는 거죠.
음, 그러시구나. 네, 감사합니다. 많이.
사장님, 까지.
네, 예,
사장님, 아, 아저씨?
네.
어, 그래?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인터넷 방송을 하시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그냥 조금만,
인사해주래.
어떻게 돼요?
인사해주래.
조금만 그냥 인사, 그냥 손, 손짓만 하면 되죠, 그냥.
인터넷 방송을 하신대.
예, 그냥, 예.
명랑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가 여, 여주 피알을, 피알, 피알이 뭐예요? 광고 아닙니까? 예? 예?
<laughs>
그냥 뭐, 조그맣게 합니다, 그냥. 예, 그냥. 그래서 감사합니다.
추운데 고생하십니다.
예. 이게 말일날 뭐, 아유, 추운데 이 정도면 제가 뭐 그래도 속초 강릉에서 군생활 해가지고 뭐, 영하 사십 도, 오십 도 뭐 기본이죠.
어, 그래요?
이 정도에서 따끈하죠.